구독자 여러분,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여 지난날의 모든 시름 잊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강화 십육 대입니다. 지난주에는 오래간만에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과 더불어 지방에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지방여행을 하게 되는데 어, 대부분 주말에 계획들을 잡기 때문에 저는 바빠서 가지 못했고, 이번엔 주중에 계획이 잡혀서 어, 다녀오게 됐습니다. 요 친구들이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이고요. 어, 얼굴들이 저 정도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으로 미뤄볼 때 나도 그 정도 얼굴이겠구나 그렇게 짐작이 되어집니다. 우리들의 칙칙한 얼굴과는 관계없이 이렇게 동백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천사섬 신안의 겨울 축제하는 곳입니다. 압해도라고 그러네요. 이렇게 겨울꽃이 봄꽃처럼 진달래꽃처럼 화려하게 아주 제철을 맞이해서 피어 있습니다. 십이월하고 일월 달까지 이렇게 꽃축제를 한다니까는 지금이 정말 시즌이라고 여겨집니다. 이렇게 동백꽃이 활짝 핀 것은 처음 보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아주 동백꽃이 여러 그루가 몇백만 송이가 피어 있고요. 산책로가 잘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내가 동백꽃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추운데 겨울에 피냐, 봄이나 여름에 피지 그렇게 물어봤더니 동백꽃이 말하기를 원래 봄에 자기도 피었었는데 봄에는 더 이쁜 꽃들이 많이 피기 때문에 자기가 이목을 못 받아서 겨울에 피기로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남의 이목을 받기에는 희생이 따른다고, 눈이 쏟아져도 자기네는 여기서 어, 정말 웃을 수밖에, 웃는 것인지 우, 우는 건지 그렇게 참아야 된다고 어, 말하고 있었습니다. 남보다 앞서가기 위해서는, 눈에 띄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구나, 어, 새삼 어, 깨달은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되어집니다. 어, 길을 떠나서 이번에는 어디를 갔냐면 퍼플섬을 갔습니다. 어, 신안의 천사 개 섬 중에 하나인 어, 퍼플섬에 갔는데, 어, 보라색 꽃등이 많이 에, 피는 섬이 돼서 퍼플섬이라고 어, 했고요. 이 퍼플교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섬까지 연결되는 어, 이렇게 도보 다리가 있어서 어, 건너가게 에, 되었고요. 친구들은 앞서가고 저는 뒤에서 이렇게 동영상 찍으면서 가는데, 중간에 이렇게 음악 등이 나오는 것이 아주 어, 기분이 좋았고요. 어, 이 서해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갯벌이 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 수, 수, 어, 수심? 수심이 얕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이 맑은 게 또 특징이다 이렇게 에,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건 왜 그런지 물, 물결이 에, 치질 않아서 그런지 아주 물이 깨끗했던 어, 기억이 나고요. 이 섬을 한 바퀴 도는 데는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어, 걸어갔습니다. 이제 섬에 이제 막 도착해서 들어왔는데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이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려니까 우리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주는지 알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쁜 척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전국에 나갈 사람.
빨리 안 찍어?
그렇지만 사진은 안 찍었지만 동영상으로 얘네는 전국적으로 나가게 되, 되었습니다. 아, 요렇게, 에, 터널을 해놔서 참, 어, 좋았고요. 그리고 섬을 이제 떠나서 다 다른 섬으로 옮기는 다리를, 어, 타기 전에, 아, 요 공쉼터가 좀 있고요. 여기 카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사진 찍는 포토존도 있고요. 공중전화도 있고요. 저는 원래 말이 별로 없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떠듭니다. 떠드는 모습 보셨고요. 이제 목포로 갔습니다. 아, 목포에 고하도라는 데 갔는데 고, 고하도 밑쪽으로 해상 데크 산책길이 있는데 아, 너무 낭만적입니다. 겨울에 왔는데도 이 정도 분위기였다면은 아주 시즌에 오면은 너무나 좋겠다. 데이트 코스로 너무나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대한민국 어디 가나 뭐 잘 걷기 하는데 좋은데 만들어 놨지만은 아, 요것도 정말 베스트 코스 중에 하나, 하나가 아닌가, 어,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렇게 해상으로, 어, 걷기길을 해놨고요. 왼쪽은 절벽이 형성되어 있고요. 바위를 통해서 오른쪽에는, 어, 바다가 넓게 펼쳐져 있고 저 건너 보이는 다리는, 어, 목포, 어, 대교가 되겠습니다. 한 바퀴 돌아왔고요. 이제는, 어, 케이블카를 여기서, 어, 타갖고 저 건너, 어, 유달산까지 가는, 어, 코스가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이러면. 만 머리도 또 아프고
이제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아니, 끌어져서 떨어지면 헤쳐나갈 생각해야지 그냥 죽을 수는 없잖아.
케이블카를 타니까 친구들이 무섭다고
다 죽어.
그렇지.
떨어져, 떨어지면 어떻게
다 죽어.
어, 근데 이 문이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면 죽어.
대처할까를, 어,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오고 가는데 한, 한 십오 분 정도, 어, 탔던 것 같고요.
물이 차서 죽어. 물 이거 빠진다가 압력 있어가지고 열어지질 안 돼요.
어, 내려다 보이는 전경이 겨울이지만 아주 속 시원하게, 에, 구경을 잘 할
너 이거 봐봐, 이거 옷이.
멋있어?
수가 있었고요.
너 봐봐, 이리 와.
어, 유달산까지
봐.
<laughs>
무난하게, 에, 케이블카를 통해서 건너가, 어, 보았습니다.
아이, 안 좋아. 야, 문 좀 열어봐. 아이씨.
내려다 보이는, 어, 아, 고하도 데크길 등이 아름답게 조망되고요. 즐거운 여행 일 박 이 일 잘 어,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